생생인터뷰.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시민과 함께 가꾸는 새희망 발굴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정책 전문가를 찾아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서귀포시 발전 방향에 대해 이야기를 듣는 정책 전문가 생생인터뷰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제사 탄으로 제주 정책의 싱크탱크인 이곳 제주연구원에서 산업경제 분야의 연구를 책임지시는 분을 만나러 왔습니다. 그럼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시민과 함께 가꾸는 새희망 발굴 프로젝트 생생인터뷰. 안녕하세요, 위원님. 반갑습니다. 간단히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제주연구원에서 근무하는 고봉현이라고 합니다.
예, 제주연구원에서는 얼마나 근무하셨나요?
예, 이천구 년에 처음 입사했으니까 올해로 십이 년째입니다.
어, 주로 어떤 분야를 연구하시나요?
예, 음, 주로 이제 제가 연구하는 분야는 지역경제 분야이고요. 어, 구체적으로 이제 농수산업 경제와 그리고 산업정책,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제 학술 연구에 필요한 이제 계량경제 이론 방법론을 활용한 어, 응용경제 분야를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혹시 특별히 인상 깊었던 연구가 있으신가요?
예, 제주 경제를 전망할 수 있는 그런 모형을 연구원에서 이제 한 이 년에 걸쳐서 개발을 했는데요. 그 연구가 이제 가장 인상이 깊었고, 어, 사실 모형을 개발하기 전에는 이제 몇몇 통계 지표들을 가지고 연구자가 직관적으로 전망을 하였다면, 개발된 전망 모형은 통계학적으로 입증된 모형이고요. 일정한 오차 범위 내에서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과학적인 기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이제 제주 경제 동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위원님께서는 매월 제주 경제 동향을 분석해서 발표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최근 제주 경제 동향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체주, 최근 이제 제주 경제는 잘 아시다시피 지역 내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다시 증가하는 추세에 있어서, 어, 앞으로 이제 불확실성이 매우 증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관광객 수 증가세가 지속됨에 따라서, 어, 소비 심리가 크게 회복되고, 그리고 고용 등과 같은 일부 지표, 실물 지표들도 예, 개선되는 그런 추세에 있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충격에 의한 그 경제위기 국면은 일정 부분 회복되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렇군요. 전반적으로 코로나십구 발생 이전과 비교하면 어떤 상황인가요?
예, 그 코로나십구 이전에 이제 제주 경제는 사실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어, 활활 타오르는 매우 고성장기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기간에 이제 연평균 경제 성장률이 육 점 사 퍼센트를 기록을 했는데요. 같은 기간 전국의 지디피 성장률은 삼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해서 제주 경제가 매우 높은 수준에 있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이천십칠 년 이후에 경기가 이제 하강 국면에 진입하기 시작하였고요. 이천십팔 년부터 이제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어, 이천오 년, 지난 이천오 년에 마이너스 경제 성장률을 기록했는데 십삼 년 만에 마이너스 성장률을, 어, 기록했던 해가 이천십팔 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천십구 년에 잠시 경기가 회복하는 듯 하였지만 잘 아시다시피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십구가 이제 발생을 했고, 그러한 외부 충격으로 인해서 지역경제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경제 위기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언제쯤 제주 경제의 회복을 전망하시나요?
네, 경제 지표상으로는 현재 회복 중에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으로 이제 완, 완전히 회복되었는가라는 판단은 아직 좀 이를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잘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백신 접종이 계속되고 있는데 백신 접종에 따른 집단 면역 여부가 큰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제 서귀포시 경제 상황으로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현재 서귀포시 경제 상황을 진단해 주시면요.
예, 서귀포시 경제는 지금 현재 그 판단할 수 있는 경제 지표가 이천십팔 년까지만 나와 있어서 그 지표들을 근거로 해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리면 이천십팔 년 기준, 어, 서귀포시는 이제 오조, 어, 삼천억 원 수준의 경제 규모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수치는 이제 지역 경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십조 원인데요. 제주도가 그 중에서 이십육 점 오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어, 제주시 경제 규모가 십삼조 육천억에다가 육십팔 점 이 퍼센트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균형 발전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서귀포시의 경제 상황이 매우 불균형적인 측면이 강한 것으로 평가가 됩니다. 그 원인을 보면 산업 구조적인 측면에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즉 서귀포시가 상대적으로 부가가치가 낮은 농림어업의 비중이 이십 퍼센트로 매우 높은 반면에, 어, 제조업이나 정보통신업과 같은 고부가치 산업의 비중이 매우 낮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제주경제 전체 성장률이, 어, 십삼 년 만에 마이너스 성장률을 기록했는데요. 그 원인이 서귀포시 경제 성장률이 육 점 일 퍼센트, 마이너스 육 점 일 퍼센트로 매우 좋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분석이 됩니다.
네, 그렇군요. 서귀포시에서는 코로나십구 이후 사회 변화에 맞춰 농수축산물 온라인 유통 플랫폼 서귀포 인정을 구축하고 웰니스 관광 상품을 개발하는 한편 지역, 지역 신성장 동력으로 스타트업을 육성하기 위해 스타트업 타운 건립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 외에도 서귀포시 경제정책 방향에 대한 전반적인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서귀포시는 농림업의 비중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일 차 산업의 부가치를 높이는데 정책적 역량을 집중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즉 농림업 및 관광 관련 서비스업과 최근에 이 사 차 산업혁명이 많이 대두되고 있는데 관련 기술, 어, 에이아이라든지 아이씨티, 빅데이터 등과 같은 이러한 기술, 관련 기술의 융합을 통한 서귀포시의 주력 및 기반 산업을 고도화시키는 전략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한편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는 비대면 거래와 온, 온라인 거래가 확산되는 온택트 마케팅이 급속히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온라인 중심의 농산물 유통환경 변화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서-, 아까 말씀하신 서귀포시에서 추진하고자 하는 농축수산물의 그 온라인 유통 플랫폼을 구축하기 위한 사업 추진은 매우 시적절한 정책으로 평가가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제조업과 서비스업 간의 연계를 할 수 있는, 그리고 균형화를 통해서 서귀포시의 산업구조를 좀 다양화시키는 전략이 필요하고요. 즉, 그 서귀포형 제조업과 서비스업 간의 융복합화를 통해서 산업구조를 고도화하고 다양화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한편 서귀포 지역의 혁신 역량 증대를 통해서 지역 기반의 창업 생태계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정책 추진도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위원님께서 아까 자기소개에서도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농업이나 수산업 등 일 차 산업 분야도 많은 연구를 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서귀포시에서 일 차 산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크고 그중에서도 감귤산업을 생명산업이라고 부를 만큼 산업이, 감귤산업이 중요한데요. 포스트 코로나 시대 감귤산업을 육성을 위해 어떤 정책이 중요할까요?
네, 감귤 농가의 이제 소득 향상을 위해서는 적정 생산과 품질 관리, 그리고 고령화에 대응한 노동력 문제 해소가 우선적으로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유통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프리미엄 브랜드를 만들기 위해서, 어, 브랜드가 난립이 되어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이제 좀 지양을 하고, 어, 개통 출하자들 간의 브랜드를 철저히 관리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여러 가지 이제 방향 정책들이 있을 수 있겠는데, 좀 대표적으로 한 가지 더 뽑아본다면 이제 감귤밭과 미숫가루를 활용한 이제 기능성 물질의 산업화 방안도 좀 모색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월동무나 마늘 등 밭작물 산업은 어떤 점에 중점을 두어야 할까요?
예, 월동 채소의 가장 큰 문제는 수급 조절 문제가 이제 가장 그 핵심이고 큰 문제인데요. 사실 생산자들이 자율적으로 수급 조절을 유도해서 시장에 직접적인 개입을 좀 자제할 필요가 있겠고요. 그럼으로써 이제 소득 안정화라든지 유통 안정화, 거래가격 안정화 등과 같은 이러한 정책들을 추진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한편 지역 내 농산물 유통의 활성화를 위해서 로컬 푸드 시스템의 그 확대와 함께 기타 월동채소류 유통명령제라든지 월동채소 사전면적 조절제와 같은 그런 제도 도입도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군요. 이제 마지막으로 종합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위원님께서 말씀해주신 이런 변화에 맞추어 앞으로 서귀포시 경제정책 방향 어떻게 해야 할지 마지막으로 정리 부탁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서귀포시의 주력산업 침체로 인해서 어, 코로나십구 시대 경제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전략을 마련할 필요가 있겠는데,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에, 기존 산업의 구조 고도화를 통한 산업의 고부가치화 전략을 기본적으로 추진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동시에 지역 주민이 노동시장에서 이탈하지 않도록 서귀포시 지역경제 기능을 회복시킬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그리고 내외부 경제 충격으로 인한 어, 불안정성을 극복하기 위해서 단기적인 차원에서의 경제 위기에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및 제도를 운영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어, 마지막으로 지역경제의 회복 속도를 높일 수 있는 적극적인 행정과 지방재정의 건전성에 기반한 어, 지속적인 지역 투자가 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주연구원 고봉현 연구위원님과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시민과 함께 가꾸는 새희망 발굴 프로젝트 생생인터뷰.